오늘 창녕 화왕산 등산을 왔습니다. 산행을 즐기기 위해서 현위치에서 관룡사를 해서 용선대, 용선대를 해서 쭉 관룡산을 올라가서 옥천 삼거리 지점을 지내서 허준 세트장, 동문, 서문, 화왕산 정상을 해서 다시 옥천 삼거리, 구룡 삼거리에서 옥천산 등산로 현위치로는 원점 회귀행 산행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관룡산의 관룡사 전기 부처님 가피 많이 받으시고 화왕산의 좋은 전기 우리 구독자님 받아서 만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산행 출발합니다. 마지막 남은 단풍 일들이 영하를 맞아서 말랐습니다. 그래도 말란 그 속에서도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관룡사 뒤에서 보는 관룡사입니다. 경치가 상당히 아름답고 절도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희들은 산행을 용선대로 해서 올라갑니다. 관룡사 공양채 옆으로 해서 쭉 올라가시면은 용선대가 나옵니다. 공양채 옆으로 용선대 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용선대 올라가는 본코스야. 요. 관룡사 입구에서 십여 분 올라오니 용선대가 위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용선대를 위해서 천천히 올라가 봅니다. 관룡사에서 오백 미터 올라오니 좌측으로 용선대가 있고요. 우측으로 화왕산 정상까지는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저희들은 용선대 석조 여래좌상으로 올라갑니다. 용선대는 관룡사에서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창원 관룡사 용선대 석조 여래좌상은 용선대에 자리한 불상입니다. 연꽃을 형상화하여 대좌 위에 모셔져 있으며 원래는 불상 뒤에 강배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화왕산 가는 도중에 관룡사 용선대가 있습니다. 관룡사 뒤편으로 관룡산도 상당히 아름답고요. 오늘 용선대 석가여래좌상에 부처님 가피 받으시고 화왕산에 좋은 정기 받으셔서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대합니다. 바위 틈 속에서 소나무가 바위를 짜개면서 올라왔습니다. 그 소나무의 끈질긴 생명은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화왕산 중턱에서 바라보는 산의 비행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산행의 즐거움은 걷는 데 있는 것, 또 거기에 또 절경을 보는 것, 그것이 산행의 맛인상 싶습니다. 나무에 예쁜 진달래가 피어 있고요. 그리고 소나무 형상이 상당히 어, 의자로 앉을 수 있도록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한번 앉아봅니다. 상당합니다. 소나무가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참 이렇게 생기기도 상당히 힘듭니다. 이 소나무의 형상은 어디 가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위 틈을 뚫고 또 소나무 틈속을 뚫고 꽃이 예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관룡사에서 팔백 미터 정도 올랐습니다. 화왕산 정상까지는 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다가 경사진 곳에 소나무 뿌리들이 온몸을 드러낸 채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이 소나무의 생명력은 뿌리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단히 자생력이 강한 소나무입니다. 화왕산도 송이버섯 자생지라서 양옆으로 등산로 밑 옆으로는 출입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관룡산 구부영선 올라오니까 바위들이 상당히 아름답고 관룡산의 멋진 봉우리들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관룡, 화왕산 올라오다가 중턱에 관룡산 정상을 바라보면서 바위 속에 핀 예쁜 소나무들이 진짜 끈질긴 생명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위 틈에 핀 소나무들은 모습도 참 아름답습니다. 자, 관룡산의 정상을 보십시오. 상당히 아름다워요. 화왕산 가는 길에 바위를 뚫고 올라오는 소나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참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소나무가 참 잘생겨서 우리 와이프가 찍고 있습니다. 바위 틈에서 생명력을 자랑합니다. 저희들은 관룡산 정상에 왔습니다. 관룡사에 출발한 지 한 시간여 만에 관룡산 정상에 왔고, 이제는 저기 보이는 화왕산 정상을 해서 지금 달려가겠습니다. 자, 화왕산 정상으로 갑니다. 저희들은 관룡산 정상을 넘으면은 화왕산으로 가는 갈림길에 있습니다. 여기서 청룡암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고 나중에 하산할 때 가려고 하니까 지금 청룡암이 출입 통제가 된 모양입니다. 저희들은 화왕산을 위해서 어, 쏜살같이 달려가 보겠습니다. 관룡사에서 출발해서 용선대를 거쳐 옥천 이 등산로에서 관룡산을 거쳐서 해내치 지금 옥천 삼거리에 왔습니다. 옥천 삼거리에서 천문관측소를 거쳐 진달래 군락지에서 동문을 해서 서문 화왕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화왕산 정상으로 출발합니다. 저희들은 관룡사 쪽에서 이 등산으로 올라왔고요. 지금은 화왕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밑에서 갈림길에서 십여 분 걸어 올라오니 화왕산 정상이 눈앞에 보입니다. 저 위에가 옛날에 억새밭이었는데 억새 갈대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몇 년마다 불을 태우다가 어, 인명이 죽어서 그 다음부터는 어, 불로 안 태웁니다. 그래도 위에 올라가면 상당히 아름답겠죠. 천천히 걸어가면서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갈대는 어떻을까? 아, 그리고 쭉 화왕산성이 갈대밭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위에는. 오늘도 앞에 가는 아내와 함께 화왕산성에 와서 관룡사 용선대를 거쳐서 지금 두 시간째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화왕산 가면서 다시 한번 좋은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화왕산 스토리길 입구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화왕산까지는 삼십 분 남았습니다. 여기는 허준의 동의보감 촬영지입니다. 초가 지붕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왕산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봄에 오면은 진달래 피어날 때 상당히 아름다움을 연출하겠습니다. 상당히 진달래 군락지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봄에 진달래 필 때 올라오면은 상당히 볼만하겠습니다.
진달래 군락지에서 한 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은 화장실이 있고요. 아름다운 소나무도 있습니다. 여기서 용변 보실 분은 용변 보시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도 사람이니까 후회를 합니다. 우리 와이프는 후회 없는 삶을 지금부터라도 살자고, 그렇게 하면은, 그리고 지나온 길을 보면 이것이 내 길이다 생각하면서 어? 후회하지 말고 그보다 더 큰 일이 발생했으면 어떻겠나 하면서 안심을 가지고 마음의 안정을 항시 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우리가 열심히 살면 되지 않겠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상당히 좋은 말씀입니다. 미래에 항상 더욱더 좋아져 줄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면 됩니다. 저 위에 화왕산 정상이 보이는 상 싶습니다. 화왕산 올라왔습니다. 화왕산성이 쭉 옆으로 둘러싸이고 우측 위에가 정상 쪽이고 좌측 중앙이 서문 쪽입니다. 아, 아까 보이는 바위가 남문 쪽의 배바위입니다. 상당히 갈대밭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화왕산 정상이고요. 저쪽이 배바위 쪽입니다. 오늘 한 바퀴 뺑 둘볼 예정입니다. 동문 입구에서 정상이 팔백 미터 정도 됩니다. 팔백 미터 천천히 걸어 올라가면서 마음껏 힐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이 상당히 됩니다. 꼬린 지점이 여기인데 여기서는 멈출 수 없습니다. 고지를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아래도 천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위에 배바위 쪽이 보입니다. 우측으로는 정상 쪽이고요. 이제 억새밭이 복원 중이라서 출입을 통제합니다. 억새밭이 상당히 느립니다. 몇십만 평 될 것 같습니다. 화왕산 정상이 좌측으로 영 점 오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이제는 천천히 힐링하면서 걸어가면은 화왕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좌측으로 보이는 것이 여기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배바위 정상입니다. 상당히 바위들이 아름답게 있습니다. 주변에 산들 역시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어릉 자골산, 함안여항산 쭉 다 보입니다.
대구 비슬산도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정상 뒤편 쪽에는 바위들이, 아름다운 바위들이 삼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위의 모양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아, 오늘 화왕산 정상에는 아, 사람들이 갈대 복원 작업한다고 아, 복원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오늘 날씨도 좋습니다. 정상이 눈앞에 보입니다. 불교에서는 사성제라고 있습니다. 일체개고 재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인생은 살아가는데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고 모든 재행무상, 모든 물질은 변화하고 그 다음에는 제법무아, 이 존재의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뒤 잘 살아보면은 열반적정, 마지막에 열반적정에 든다고 하였습니다. 인간은 죽을 때까지 제가 생각할 때는 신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자기 마음을 안정을 시키고 또 화를 참고 좋은 일을 하다 보면은 자기 자신이 열반 해탈에 가까워질 때까지 살면은 그거는 인간에 있어서 대단한 성과이기도 합니다. 정상에 가까워지니 아름다운 바위들도 많고 절벽 속에 소나무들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 쭉 둘러보니 우측에 아름다운 정자가 보입니다. 상당히 자리 좋은 곳에 자리 잡았습니다. 정자 위에서 보는 경치는 가히 절경을 넘어 비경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주변 경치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말밖에는 상당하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아까 정자를 보면서 우리 와이프가 사진을 한 컷 했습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곳에 정자가 있습니다. 와, 예쁩니다. 이 바위는 근심하는 사람의 행상을 닮아서 걱정바위라 합니다. 모든 근심, 걱정 이곳에서 털어버리고 가세요.
이 바위는 생김새가 거북 형상으로 거북바위입니다. 거북이는 장수와 다산을 상징합니다. 거북바위를 보면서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드립니다. 우리 와이프도 무병장수하세요. 바라보는 곳이 창녕 화왕산 정상이고요. 여기는 저희 와이프가 거북바위 위에서 모든 사람들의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면서 우리 구독자님 모든 분들 무병장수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정상에서 내려가는 좌측으로 쳐다보면은 전망대 비슷한 게 보입니다. 카메라를 봐서 경치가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위들, 암봉들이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태그가 로 설치된 전망대입니다. 화왕산 정상이 눈앞에 보이고 정상석도 보입니다. 이제 오늘 목포지인 화왕산 정상에 조금 있으면 도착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화왕산 정상에 왔습니다. 정상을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바위들도 상당히 아름답고요. 주변 경치가 참 좋습니다. 정상입니다. 오늘 우리나라 모든 분들 화왕산에 정기 많이 받으시고 각자 이루는 바 소원 청취하시고 만사 행동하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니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좋은 경치와 함께 오늘 마음껏 힐링하면서 화왕산에 정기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게 살도록 하십시오. 항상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배바위 쪽이고 우측으로는 저 함안 여항산, 어릉 자굴산, 합천 황매산, 그리고 쭉 돌아보면은 비슬산이 눈앞에 보입니다. 경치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화왕산 뒤편 쪽에는 바위들이 쭉 삼층으로 되어 있어서 아름답고 저쪽 배바위 쪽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화왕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거의 일품입니다.
다행히 추워서 김밥을 안 가져올라 하다가 김밥을 가져왔습니다. 김밥 조금 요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정상에서 내려오면은 제삼 등산로 어, 창녕 읍으로 가는 자곡 매포소라는 등산로 있고, 저희들은 서문을 거쳐서 다시 동문을 해서 옥천 매포소로 가서 관룡사를 올라가 가지고 다시 차를 찾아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오늘 코스가 저희들은 상당히 길입니다. 내려가는 경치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지금 내려가면서 배바위 쪽하고 억새군락지, 화왕산성 안에 억새군락지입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길에 미소바위, 미소바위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저희들이 미소바위 위에 있습니다. 여기서 웃고 가시면 됩니다. view point로 가시면 절로 웃음이 나옵니다. 미소바위가 보입니다. 미소바위 저 뒤쪽으로는 창녕읍이고요. 쭉 저희들은 서문으로 갑니다. 서문으로 해서 억새밭 사이로 갑니다. 미소바위 view point입니다. 바위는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입꼬리가 올라온 사람의 얼굴 형상을 닮았습니다. 바위를 보면 모든 시름 내려놓고 한번 웃어보십시오. 하하하하하하하. 앞에 보이는 바위가 소원바위입니다. 우리 와이프가 간절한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소원이 꼭 통해서 좋은 일이 발생하면 좋겠습니다. 나무가 참 시기에 참 좋습니다. 여름에 오면은 상당히 좋겠습니다. 서문 입구입니다. 저희들은 동문 쪽으로, 동문 쪽으로 하산해서 옥천 매포소로 갈 예정입니다.
안 가고 갈대밭만 간 것 같아.
서문 쪽에서 동문 쪽으로 가는 길은 억새밭 중앙으로 조그마한 길을 양쪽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내어놨습니다. 밑에도 편안하게 어, 까마떼기를 깔아가지고 걷기도 푹신푹신합니다. 양쪽으로 억새의 춤추는 모습을 보면서 걸어가면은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좋은 일이 올 것만 같습니다. 항시 좋은 일들도 우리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가정에 대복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좋은 분과 같이 있으면은 좋은 날들이 옵니다. 그 좋은 날들을 위해 저희들도 하루하루 좋게 살아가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매주 우리 와이프와 같이 산행을 합니다. 산행을 하게 되면은 마음도 좋아지고 서로의 정도 쌓이지 갑니다. 때때로 싸움도 하면서 하지만은 싸움 없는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인간은 해탈이 힘듭니다. 신의 영역에 올라가기까지는 엄청난 노력을 해도 도달하지 못합니다. 항시 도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항시 좋은 날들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면서 항시 희망적으로 살아가시면은 좋은 날들이 옵니다. 그런 좋은 날들이 오도록 항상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게 사십시오. 저 밑에는 가뭄에 물을 가다 놨는 저수지인 모양입니다. 저수지 위에가, 저수지 위에가 배바위 쪽이고요. 화왕산 일대는 산림 유전자원보호구역입니다. 산나물, 산약초, 버섯 등도 채취를 금지하고 저희들은 이제 옥천 등산로 쪽으로 원점회귀 하산합니다. 저 멀리 진달래 군락지 허준 세트장이 보입니다. 하산 쪽 산행길입니다. 허준 촬영하고 상도도 촬영하고 대장금도 촬영했네요. 올라올 때는 관룡사 쪽으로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는 일 등산로 옥천 매포소 쪽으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옥천 매포소까지 산섬 칠 킬로미터, 옥천 매포소에서 관룡사 차가지로 가면은 일 점 육 킬로미터, 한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화왕산 하산 거의 마무리 지점에 큰 바위 얼굴을 닮은 바위가 있습니다. 이 바위는 이천십삼 년 화왕산 옥천 계곡에서 여인의 얼굴을 닮은 바위돌이 한 등산객의 선몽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이 바위는 계곡에 반듯하게 누워 머리를 풀고 하늘을 바라보며 망중한을 즐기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당겨본 바위의 형상입니다. 반듯하게 누워 있는 모습입니다.
오, 와, 아, 싫다. 오.
이제 하산 마무리에 아, 피곤했던 몸도 좀 쉴 겸 발바닥도 좀 씻어야 됩니다. 발바닥 씻으면 하루에 피곤했던 기분이 싹 풀리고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산행을 하면서 상당히 피곤한 점도 있지만 자고 일어나면 아침이 상쾌해집니다. 항시 가는 마음 오는 마음 똑같이 무에서 무로 돌아가듯이 저희들도 다음 산행 때까지 또 좀 쉬었다가 또 산행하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날 되시고 행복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좋은 날 되세요.